여러분 안녕하세요. 야매 Review의 개봉기, 첫 번째 개봉기죠. Super Racer입니다. 음, 원래 그러니까 야매 Review 시리즈를 야매 픽스에 이어서 하려고 했어요. 할 거예요. 할 건데, 음, 뭐 지금 당장에 리뷰를 할 만한 기기는 없고, 개봉기를 먼저 한 다음에 그 기기에 리뷰를 올리는 식으로 하던가 뭐 한 번에 했으면 좋겠는데 그게 어렵네요. 음, 아무튼 이 첫 번째 이 야매 Review의 픽스에 이어서 야매 Review의 첫 스타트를 끊을 물건은 바로 굉장히 레어예요. 일단 음, 지금 이천십육 년이죠. 이천칠 년에 나왔으니까 거의 구 년 가까이 전에 나왔던 물건이고, 명텐도 발언 전에 나왔던 물건인가? 아무튼 그런 물건이에요. 바로 펀진의 퍼닛쭈마입니다. 와우, 이 물건을 리뷰를 하게 될 줄은 몰랐는데, 사실 저도 이걸 살 생각이 아예 없었는데 중고나라에 누가 이거, 아니 번개장터에 누가 이거를 이만 원 올렸어요. 이만 원에 올렸는데 음, 무려 그 박스 팩, 박스는 좀 찢어졌어요. 이렇게 찢어지기도 하고, 뭐, 뭐 창고에 보관했다고 하니까 아주 패키지가 아주 조랄맞게 생겼는데, 뭐 아무튼 이거를 이만 원에 올렸어요. 새거, 속은 새 거예요. 어, 괜찮네 이러고 뽑기에서 이만 원 넣고 뽑은 드론이랑 바꿨는데, 음, 한번 일단 상자부터 볼게요. 뭐 생긴 게 있어요. 아, 참고로 얘는 그 퍼닛쭈마 하면 보통 알지 이천 아니면은 아이에프 백이를 생각하시는, 아이에프 백이를 생각하셔요. 어, 그게 제일 일반적인 퍼닛쭈마 모델인데 제 거는 무려 아이에프 백일입니다. 버튼이 두 개, A, B 하나, 이 두 개 끝. 하, 패미콤 게임 말고 할 수도 없는데 아무튼 한번 뜯어볼게요. 어, 퍼닛쭈마 게임 피엠피 써있고요. 어, 여기 퍼닛쭈마 한글로 써있어요. 국산이니까 펀진 점 씨오 점 케이알 사이트가 아직 있긴 있는데, 어, 이쪽 사업에서 아예 손을 뗀 것 같아요. 펀진이라는 회사가. 드라이버도 뭐 그런 설명서 아예 다운받을 수도 없고, 뭐 function, 게임, 무비 플레이어 뭐 이것저것 지원한다고 써있죠. 윈도우 씨이기 때문에. 네, 윈도우 씨예요. ONScripter도 돌아가요. 포토 뷰어, 음, 이북, 음, 뭐 스펙 이 점 사 인치, 뭐 이 씨피유가, 아, 이게, 이게, 아, 찢어가지고 사백 메가헤르츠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육십사 메가 에스디램, 육십사 메가 플래시, 뭐 티티에이 이십사 핀. 충전기가 어떻게 생긴 거냐면 예전에 쓰는 요래, 요래 생겨먹은 요 이십사 핀짜리 충전기입니다. 미니 에스디 카드 인터페이스. 나중에 나온 후기 모델이 아이에프 백이도 두 모델인데 나중에 나온 후기 모델이 미, 마이크로 에스디 쓴다고 들었습니다. 아무튼 뜯어볼게요. 이게 패키지가 어떻게 뜯어야 되냐면요. 아, 일단 이게 좀 살짝 그지 같은데 요거를, 요거를 열어요. 그럼 요렇게 퍼닛쭈마가 이, 어, 패브릭 뭐라 그래? 천에 둘러싸여 있어요. 이거 일단 여기다 놓고 꺼내서 봐야지 또. 네, 퍼닛쭈마. 와, 세상에. 아이에프 백일이라서 버튼도 이렇게 밋밋하게 생겼고 버튼 A, B 이렇게 두 개밖에 없고요. 위에도 아무 키 없고. 저 이거 보고 밑에 느낀 줄 알았어요. 근데 여기가 밑에예요. 이어폰 단자 이 점 오 파이고요. 여기 옛날 우리 쓰던, 아, 요즘 애들은 모른다는, 아, 이거 손톱이 지금 없어가지고 안 열려. 안 열려. 어. 티티에이 이십사 핀 통합 표준 <laughs> 충전 잭이 있고요. 전원 스위치에, 와, 정말 참 중국산 게임기처럼 생겨먹은 전원 스위치가 달려있고요. 뒷면에는 이제 보시면 뭐 사인이 있는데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 뭐지? 이거 뭐 무슨 의미의 사인일 걸까요? 퍼닛쭈마 이렇게 웃는, 히히 웃는 표시, 이렇게. 참 펀진이라는 회사의 센스가 돋보이지만 뭐 이제 사업 뗐으니까 아이에프 백일 써있죠. 아이에프 백일 배터리 천백 밀리암페어, 어, 삼 점 육 볼트, 뭐 펀진에서 디자인했고 Made in Korea. Wow, 세상에. 국산 게임기 만든 회사 이제 하나도 없죠. 슬프다. 네, 뭐 스테레오 스피커고요. 나사 하나 둘 셋 여기는 모르겠고 미니 에스디 카드 들어가는 데고요. 얘가 참고로 그 아이에프 백일을 펀진에서 칠만 얼마인가 그때 당시 구 년 전인가 팔 년 전 당시에 받고 아이에프 백이로 바꿔준 행사를 했었어요. 그래서 그때 많이들 백이로 바꾸셨기 때문에 백일은 심지어 이렇게 아예 새 것인 상태 백일은 찾기가 힘듭니다. 여기 보호핀도 붙어있죠. 일단 충전기 좀 꽂아놓을게요. 아까 배터리 없더라. 배터리 없으니까 거꾸로 꽂아야 되네. 크, 케이티에프티 이것도 이천삼 년에 만든 건가? 네. 꽂아놓고 옆에 놓고 안에 뭐가 들었나 볼까요? 이거 안에 어떻게 들었는지 보려면 일단 요, 요거, 요거는 필요 없고, 예, 이거를 아 참나 이렇게 열어야 돼요. 이렇게. 그럼 요 안에 천 가방이 있어요. 이거 넣고 다니라고. 뭐 먼지 묻어 있어. 새 거긴 해요. 근데 아닌가? 제가 봤을 때 새 거 같아요. 안에도 부들부들한 천으로 되어 있고요. 겉에도 부들부들한 천이에요. 이게 이렇게 쏙 들어가는 크기죠. 뭐 있나 또? 아, 이거밖에 없네. 구성품은 설명서도 없나? 설명서도 없는 것 같고요. 몰라. 이어폰이 있습니다. 와, 이어폰도 새 거네요. 이어폰 새 건데, 음, 한번 볼까? 이 점 오 파이 잭이라 그랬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삼 점 오 파이 잭 뭐 하나 가져와 볼까? 이게 삼 점 오 파이 잭 이어폰인데 이게 안 맞아요. 이거보다 더 작은 걸 써야 돼요. 아니, 두께도 두꺼운데 굳이 이 점 오 파이 잭을 왜, 꽂, 왜 썼나? 참, 내 이해가 안 가네. 그때는 뭐 이 점 오 파이 잭 쓴 기기들이 몇 개 있었는데 뭐 그게 대세가 될 거라고 생각했는지 모르겠지만 개떡을 치고 있죠. 음. 이게 이어폰이고요. 뭐 줄은 탱글탱글하네요. 뭐 구 년 전에 그 센스를 볼 수 있는 줄입니다. 뭐라 써있나 볼까? <gasps> 야, 이어폰에 무려 오, 일단 오픈형 이어폰이에요. 우리 요즘 나오는 커널형 이어폰은 존재하지도 않았었던 걸로 기억해요. 이때 당시에는 있긴 있었나? 있었어도 대중화는 안 돼 있었으니까. 이게 초점 못 맞추는데 보시면 보이세요? 아, 초점 왜 못 맞추냐. 좀 맞춰봐. 왜? M, 이게 뭐라 써있냐면 여러분이 봐야 돼. 예, 엠씨 스퀘어라 써있죠, 무려. 와, 세상에. 엠씨 스퀘어 써있는 이어폰. 네, 뭐 구성품은 간단하게 여기 상자, 여기 기기, 이어폰, 파우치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참 조촐해요. 그때 당시 가격이 얼마였는지 기억이 안 나네. 뭐 전 이만 원에 샀으니까 금방 가격이, 저는 이게 가격이 오를 거라고 확신합니다. 희귀성이 있잖아요. 사실 아이에프 백일 모델 자체도 그렇고 이게 더 구리긴 하지만 이 모델의 희귀성도 있고 뭐 퍼닛쭈마 자체가 매물이 이제 안 올라오더라고요. 한번 전원을 켜볼게요. 음, 디자인은 여기 이렇게 이에스씨 버튼, 스타트 버튼, 볼륨 플러스 마이너스로 쓰는 것 같아요. 일단 위아래로 작동합니다. 평소엔 왼쪽 오른쪽 일 번 이 번 키, 미니 에스디 카드 뭐 이렇게 생겼고, 디자인 참 두꺼워요. 요즘 나오는, 요즘 나오는 스마트폰도 아닌 이 티옴니아와 비교를 해봐도 두께가 정말 심하게 차이 나죠. 거의 뭐 두 배 가까이 차이가 나요. 하지만 게임기는 두꺼울수록 이 손에 감기는 맛이 있기 때문에 음, 이렇게 켜지는데 좀 가까이서 이렇게 가까이서 보시면, 아, 좀 초점 좀 맞춰봐라야. 어, 이렇게 생겼어요. 참고로 이게 지금 보호 비닐도 안 뗀 상태라 화면 기스가 많아 보여요. 이렇게 움직이고요. 스피커에서는 잡음은 안 나네. 음, 뭔가 음, 버튼은 조금 빡빡한 느낌은 있는데 작동은 잘 하고요. 한번 하나 들어가 볼까? 스타트 누르면 되나? 어쩌라는 거지? 어쩌라는 걸까요? 안 들어가지네. 뭐 아무것도 안 넣어서 그런가? 근데 아이, 미니 에스디 카드가 있어야 넣지 이거를. 없는 걸 어떻게 넣어? 아니 뭐 들어가, 아니 뭐 구경이라도 해보려고 그랬는데 설정도 없어 기계가. 다른 키도 없고요. 그냥 뭐, 뭐 아무튼 이런 기기입니다. 음, 이게 참고로 이거 나오고 난 다음에 얼마 안 있어서 명텐더버런 나오고 엠피지오에서 마이레이서라는 기기를 나왔죠. 그거랑 또 비교를 안 할 수가 없죠. 굉장히 동시대를 살았던 물건이고, 자, 여기 이게 이제 엠피지오의 마이레이서인데 요거랑 이렇게 놓고 비교를 해보면 대충 이래요. 두께에서의 차이는 뭐 당연하지만 어마어마하고요. 뭐 이렇게 하면 되나? 두께에서의 차이는 어마어마하게 납니다. 얘는 그냥 에스디 카드를 썼기 때문에 구하기도 훨씬 쉽고요. 얘는 미니 에스디, 아, 왜 쓴 거야? 음, 화면 크기는 음, 놓고 보면 똑같네요. 둘 다 이 점 사 인치 아니면 이 점 오 인치겠죠? 스피커는 스테레오인 척하는 뭐 그냥 싱글 스피커고, 제 건 스피커 고장났어요. 뭐 여기 보면 이렇게 디자인 면에서는 마이레이서는 사실 지금 봐도 이뻐요. 이것도 팔 년, 팔 년 가까이 됐죠. 예. 팔 년 가까이 된 기기인데도 디자인이 지금 봐도 이뻐요. 어떻게 참 이런 디자인이 나왔나. 버튼 누르는 느낌은 그냥 뭐 물렁물렁한데, 물렁물렁한데 뭐 손이 피곤하진 않더라고요. 오래 플레이해도. 이렇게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이렇게 생겨먹었어요. 아, 버튼 버튼 요거, 요거랑 요거 더 넣는 게 뭐 얼마나 비싸고 어렵다고 그걸 안 넣는지 모르겠습니다. 펀진이라는 회사가. 뜯어서 한번 개조를 한번 해보고 싶은데 뜯기에 너무 아까운 기계라 저희가 아마 평생 안 뜯을지도 모르겠어요. 아무튼 펀진의 퍼닛쭈마였습니다. 개봉기이고요. 개봉기가 구 분 십 분을 넘어가네. 어머, 참 오지게 길어졌는데 다음에는 이게 쭈마 브레이커라는 피에스피 커펌 비스무리한 게 있어요. 그거 올려서 한번 미연시도 돌려보고 뭐 어, 플스원까지 돌아간다고 들었거든요. 게임이 어느 정도 스펙으로 돌아갈지 모르겠습니다. 플스원 뭐 요새 스마트폰으로 돌려야 돌아가는 게임인데 한번 제가 이제 한 다음 받아서 쭈마 브레이커 깔아서 좀 써보고 전체적인 리뷰를 남기도록 할게요. 구독하기랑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어, 다음에 올라오는 거는 리뷰 아니면 또 개봉기일 수도 있죠. 끝!